어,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대학교회, 또 주님께서 주목하시는 우리 대학교의 공동체와 함께 주님 말씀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로 십오 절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하는데요. 우리 말씀에 앞서서 잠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정돈하고 하나님께 좀 주파수를 좀 맞추면서 이 시간 우리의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함께 이렇게 선포하면서 말씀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우리 집에 오셔서 묵으십시오입니다. 또한 오늘 설교는 특별히 부제가 있는데요. 오늘 설교의 부제는 불안의 시대를 돌파하는 신앙의 힘입니다. 오늘 부제가 예고하고 있듯이 오늘날 이 시대적 상처를 진단하는 이 철학자 한병철은 불안사회라는 이 책을 통해서 우리 시대, 우리가 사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를 대변하고 상징하는 질병이 무엇일까? 그 대답을 불안에서 찾고 있습니다. 저자는 얼마 전 겪은 이 코로나 팬데믹, 그리고 지금도 진행 중인 세계 곳곳의 전쟁과 분쟁들, 그리고 기후불안과 같은 이 세계적이고 거시적인 불안은 물론이고 오늘 우리가 몸소 겪고 있는 취업난이나 경제적인 어려움, 노후 빈곤, 이 물가 상승과 같은 일상에 만연한 이 불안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불안의 팬데믹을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여러 불안들 가운데 우리가 자주 만나고 목도하는 불안이 있습니다. 그 불안의 이름은 예기 불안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일, 또한 예기치 않게 다가올지도 모르는 일에 대해서 걱정하고 염려하며 불안해하는 것이죠. 육신의 연약함으로 투병하고 계시는 분들은 내일이 불안하고 두렵기 마련입니다. 또한 의료계 갈등으로 이 의정 갈등 때문에 여전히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청년들, 또 전공의 선생님들은 내일이 여전히 우울하고 또 불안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월이 지나면 기말고사 시즌이 다가오기 마련인데 혹여나 예기치 않은 시험 문제와 마주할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언제고 우리 학생들의 생각과 마음을 노크하곤 합니다. 이렇게 통제하기 어려운 예기 불안, 예기치 못한 스트레스 상황 앞에서 생리학이나 신경과학 그리고 심리학에서는 우리 인간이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이 알파벳 F로 시작하는 세 가지 반응을 보인다라고 설명합니다. 먼저 뭐가 있을까요? 파이트. 뭡니까? 싸움입니다. 싸우거나, 두 번째 플라이트, 도망치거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프리즈, 얼어붙거나 경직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아까 주현실 교수님께서 우리 기도 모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는데, 엊그제인 우리 금요일에 우리 대학교의 기도 모임에서 구약 말씀을 함께 공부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민수기 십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공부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보시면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이스라엘의 열두 명의 지파 대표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고서를 올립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정탐꾼들의 보고가 십 대 이로 갈리게 되죠. 우리가 가나안 땅의 거민들을 이기고 그 땅을 점령할 수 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퀴즈입니다. 이렇게 증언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두 사람입니다. 네, 여호수아와 갈렙이죠. 그리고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은 그 땅의 백성들이 강하고 키가 장대 같아서 그들이 보기에 우리 이스라엘을 뭐 같다고 얘기합니까? 매로 시작합니다. 매. 뭐죠? 메뚜기 같다라고 보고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들 스스로가 메뚜기 같다라고 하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불안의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플라이트, 도망가야겠지요. 또한 이 부정적인 보고를 들은 이 출애굽 일 세기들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봤더니, 아니 글쎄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프리즈, 경직되어서 아우성치고 밤새 통곡했다라고 합니다. 결국 이 출애굽 일 세들, 일 세대들은 믿음의 한 걸음, 그 믿음의 그 한 발자국을 내딛지 못하고는 무려 사십 년을 광야에서 뺑뺑이를 돌다가 죽고 말게 되지요. 참으로 애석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불안 사회로 특징되는 우리 사회, 그리고 이 불안을 가로지르는 이 세 가지 F로 시작하는 반응을 보면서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불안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저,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신앙의 반응을 보이며 살아가야 할까요? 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과 본문을 두고 고민하고 또 기도하며 준비하는 가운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성령님께서 이 세 가지 반응의 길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 반응 또한 투쟁, 도피, 경직의 반응처럼 이 F로 시작합니다. 먼저 이 불안의 시대를 돌파하는 신앙의 첫 F는 따라합시다. 포커스. 예, 무슨 뜻이죠? 네, 초점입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F로 시작하는 포커스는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네, 이 목소리로는 우리가 반응할 수 없습니다. 더 큰 목소리를 함께 따라하기로 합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라. 예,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이 교회력과 성서 일과에 따라서 이 사도행전 십육 장의 말씀을 함께 받아 읽었습니다. 일 차 선교 여행을 성공리에 마친 바울이 이제 이 차 선교 여행을 계획하고 실행에 옮깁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 차 선교 여행의 주된 목적지이자 계획은 아시아 선교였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이 아시아 선교를 성령께서 막으십니다. 그러자 바울은 이제 그 대안으로 오늘 말씀해 보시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역을 거쳐 여러분 지금의 터키의 북쪽 그리고 흑해와 인접해 있는 비두니아라는 지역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제는 예수의 영이 바울과 그 일행을 막아선 것입니다. 이렇게 계획과 대안까지 막혀버린 상황, 이런 상황을, 이런 상황을 네 글자로 뭐라고 합니까? 따라합시다. 대략 난감. 네, 대략 난감의 상황이 지금 바울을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계 선교를 향한 지상 명령을 사도들과 우리 가운데 부어주셨죠. 그 말씀은 이렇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 끝에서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이 지상 명령을 붙들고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 이방인의 선교자로 부름을 받았는데요. 아니 어떻게 선교를 하겠다고 가는 곳마다 막히고 또 막히는지요. 무언가 대단히 잘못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바울과 같은 상황이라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니, 복음을 전하려고 가는 곳마다 이렇게 막히니 포기하거나 또는 계획을 내 마음대로 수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어떤 분들은 아유 모르겠다, 나는 주저앉을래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은요, 에라이 모르겠다, 하나님이 막으시건 성령이 막으시건 나는 어디로 가겠다? 아시아 선교하러 가겠다 라고 하는 반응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놀랍게도 바울은 자신의 계획이나 생각을 관철시키지 않습니다. 낙심하거나 주저하거나 포기하고 돌아갈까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대신에 바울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포커스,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예기치 않은 상황, 나의 모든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고 어쩌면 내가 선교의 실패자가 될지도 모른다는 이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바로 이때에 바울은 하나님께 자신의 초점을 맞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바로 그때 그렇게 그 밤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마케도니아 선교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이 환상으로부터 바울은 하나님의 시선이, 하나님의 초점이, 하나님의 계획이 유럽을 향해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읽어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측 불가능한 시대, 나의 계획과 생각이 때론 자초를 만나고 실패할 것 같은 불안이 엄습할 때, 여러분, 바로 그때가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될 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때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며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할 바를 보여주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음으로 불안의 시대를 돌파하는 신앙의 두 번째 F는 무엇일까요? 함께 따라합니다. Follow. 네, 더 큰 목소리로 follow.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흐름을 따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하나님께 이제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선교, 하나님 나라의 선교의 흐름이 유럽을 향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흐름 앞에 오늘 성서 본문 십 절의 말씀은 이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곧장, 곧장 마케도니아로 건너가려고 하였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그 다음날 네압볼리 그리고 빌립보에 도착하였다라고 증언하고 있지요. 여러분, 이 드로아라는 항구에서 네압볼리까지의 거리가 약 이백삼십 킬로미터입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에 지금과 같은 이 커다란 모터가 달린 배가 있었을까요? 커다란 엔진이 달린 배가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바람에 의지하여 이백삼십 킬로미터의 그 항로를 배를 타고 가야 되는 일정인데요. 어, 당시 이 돛단배로 이 이백삼십 킬로미터가 걸리는 이 뱃길을 가려면 적어도 사 일에서 오 일이 걸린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 장 육 절을 보시면요, 이 바울 일행이 다시금 이 빌립보와 네압볼리에서 이 드로아로 돌아오는 그 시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시간이 정확히 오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서 본문은 이 드로아에서 네압볼리까지 걸린 날짜, 그 일정을 며칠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까? 이 일이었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바울, 하나님의 흐름에 즉각적으로 따르는 바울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하나님의 흐름에 자신을 내어 맡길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바로 예기치 못한 상황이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니느웨에 가서 모든 열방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과 심판을 전해야 했던 요나가 니느웨로 가지 않고 반대로 가지요. 그러자 그 배가 무엇을 만납니까? 거센 풍랑을 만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초점이 머무는 곳, 하나님의 흐름이 흘러가는 곳에 순종하며 내어 맡기는 이 배, 이 배는 순풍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불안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지금 어느 흐름에 올라타 있습니까? 예기치 못한 상황이 주는 이 불안 앞에서 여러분은 지금 어느 흐름에 여러분을 내어 맡기고 있습니까? 소망하기는 하나님의 흐름에 올라타며 기꺼이 하나님의 흐름에 순종으로 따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이 불안의 시대를 돌파하는 신앙의 세 번째 F는 페이스입니다. 무슨 뜻이죠? 믿음. 함께 따라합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라. 네. 이렇게 불안의 시대를 돌파하는 신앙의 세 번째 F 뭐라고요? 믿음, 페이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 초점을 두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흐름을 따라 빌립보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초점도 맞추고 하나님의 흐름을 따라왔으니 이제 빌립보에서의 선교 여행이 순조롭게 진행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빌립보에서 또 하나의 예기치 못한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그 상황은 바로 이 빌립보에 회당이 없다라는 겁니다. 무엇이 없다고요, 여러분? 회당이 없다. 왜 이게 예기치 못한 상황이냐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선교 전략, 특별히 일 차 선교 여행에서 사도 바울이 넘버원으로 내밀었던 선교의 전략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선교를 회당에서 시작하라 였습니다. 어디서 시작해야 된다고? 선교를 회당에서 시작하라. 이것이 사도 바울의 선교 전략 첫 번째였습니다. 회당에 모여있는 당시의 유-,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이 유대 남성들을 타겟팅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복음의 전초기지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이 바울의 선교 전략이었는데요. 아니, 빌립보에 와보니 회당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당혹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설상가상 이제 안식일이 돼서 이 성문 밖에 있는 강가로 나가 유대 사람이 혹시나 기도하고 있을 법한 처소가 없는지를 찾아봤는데, 네, 기도처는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보니 그곳에 누구만 있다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까? 여성들만 있었다. 이 여성들은 누구입니까? 이방인 여성이에요. 음, 바울이 찾던 전략은 회당이고 네, 남성 유대인들이고 유대 지도자들이었어요. 근데 지금 누가 있습니까? 이방인 여성들만 있는 이 상황, 이 또한 대략 난감의 상황입니다. 이렇게 예기치 못한 상황 앞에서 바울과 그 일행들은 실망하거나 불안해했을까요? 아니죠. 이들은 그 자리에 앉아서 이 모여든 이방 여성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초점을 두고 하나님의 흐름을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모인 여성들 가운데 누가 있었습니까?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루디아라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자색 염색 원료로 유명한 이 두아디아라는 지방의 출신이며 이곳 빌립보에서 귀족과 왕족들이 입는 이 자색 옷감을 파는 꽤 잘 나가는 사업가입니다. 또한 그녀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는데요. 이 그녀의 신앙, 하나님을 공경하는 신앙은 아직까지는 불완전하고 반쪽짜리 신앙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직 루디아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서 부활하셔서 영생을 주시고 구원을 주셨다는 그 소망이 아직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분, 루디아는요, 호시탐탐 이 로마 제국이 만들어낸 수많은 철학과 신화, 여러분 그리스 로마 신화 아시죠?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이 우람한 근육질을 자랑하는, 뽐내는 그 신전의 숭배가 여전히 루디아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루디아의 마음을 누가 여셨다고 성서는 증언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셨다.
그리고 복음이 들어가 루디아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셨습니다. 이 복음 앞에 루디아가 즉각적인 믿음의 반응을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요, 바로 자신의 집안 식구들을 모두 세례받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루디아로 인해 온 가족이 복음을 접하고 구원의 길에 들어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루디아와 같은 믿음의 마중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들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구원의 길로 나아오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아가 루디아는 오늘 본문 십오 절 이 하반부를 통해 바울과 그 일행에게 실로 놀라운 제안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 제안의 내용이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오늘 앞에 화면에 나온 설교의 제목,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기 원합니다. 시작! 우리 집에 오셔서 묵으십시오. 우리 집에 오셔서 묵으십시오. 제가 여러분 집에 가서 묵겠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우리 학생에게 그러는 겁니다. 내가 너의 기숙사에 가서 한 일주일 묵어도 될까? 라고 하면 여러분 뭐라고 하시겠어요? 뭐라고 하겠습니까? No 라고 하겠죠. 네. 어, 제가 예를 들어 어, 우리 이지호 교수님께 그러는 거예요. 이지호 교수님, 제가 교수님 댁에 가셔서 가서 한 보름 정도 묵어도 될까요? 라고 하시면 어, 어, 네, 지금 네, 여러 가지 의미가 담긴 웃음을 보여주고 계세요. 네, 하물며 우리가 오늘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이럴진데 당시 로마의 식민지이자 이 로마의 문화와 종교에 대한 자부심이 남달랐던 이 빌립보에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이방인 선교사들, 이 바울과 이 유대 선교사들을 집에 초대하는 일, 쉬운 일일까요? 아닙니다. 여러 가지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먼저 루디아는 로마 신들을 섬기지 않는 이 유대교도들과 어울린다는 종교적 의심을 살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당시 예수 그리스도와 그 복음은 로마에 반하는 거였어요. 로마에 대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루디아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다니, 이것은 다 자칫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비난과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루디아는 사업가입니다. 이 사업가인 그녀에게 이런 위험이 경제적 손실이나 사업상의 불이익을 초래할지도 모르는 일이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루디아는 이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바울 일행을 집으로 초대합니다. 그냥 초대하는 것이 아니라 강권해서 끌어당겨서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는 것입니다. 루디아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루디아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흐름에 자신을 내어 맡겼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페이스, 믿음으로 자신의 삶을 온전히 내어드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차원에서 오늘 루디아의 이 고백을 우리는 앞에 화면처럼 새롭게 읽을 수 있습니다. 우리 루디아의 이 고백을 우리 인생의 고백으로 받아들이시면서 우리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주님, 나의 초점을 맞춥니다. 주님, 당신의 흐름에 나의 삶을 맡깁니다. 주님, 믿음으로 제 인생을 주님께 드립니다. 제 모든 영역에 찾아오셔서 머물러 주십시오. 할렐루야. 이 고백이 여러분 인생의 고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놀랍고 아름다운 반응, 이 고백으로부터요, 이 루디아의 가정이 유럽의 첫 번째 교회가 됩니다. 그 교회의 이름이 뭡니까? 빌립보 교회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 고백이 흘러가 이 루디아와 빌립보 교회는 이 사도 바울의 가장 든든한 동역자, 가장 든든한 후원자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고백 덕분에 여러분 모두와 저, 우리 대학교회가 복음을 접하고 구원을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매듭 짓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여전히 이 예기치 못한 상황과 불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싸우거나 도망가거나 얼어붙고 경직되곤 합니다. 교회력으로 여전히 부활절 여섯째 주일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불안에 휩싸여서 부활의 능력과 소망을 온전히 살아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죄와 사망에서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우리 주님께서 이 새로운 세 가지 신앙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포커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십시오. 팔로우, 하나님의 흐름에 따라가십시오. 마지막 페이스, 믿음으로 반응하십시오. 이런 믿음의 반응을 통하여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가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세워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이 루디아와 같은 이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과 삶을 통해 여러분의 일상이 교회가 되며 하나님 나라가 머물고 임하는 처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이 말씀에 의지하면서 오늘 우리가 새로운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그 능력의 주님, 우리에게 함께 가자고 촉구하시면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음성 앞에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이 시간 우리 그런 주님 앞에 우리 믿음의 반응으로 함께 고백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주의 말씀 의지합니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이 시간 우리의 목소리로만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새 길을 여시는 주님, 투쟁하고 도피하며 얼어붙었던 지난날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하나님의 흐름에 따라가며 하나님께 믿음의 반응을 내어드리길 원하오니 우리를 통해 주님의 나라와 세계 선교의 꿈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절 여섯째 주일을 보내며 예기치 못한 상황 앞에서 도리어 우리를 새로운 차원으로 역사하시는 주님의 문을 보게 하시고, 이 불안의 시대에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이 하나님이 머무는 초소, 주님이 임하는 교회와 기관, 가정가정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우리 집에 오셔서 머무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